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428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 라는 헤밍웨이 작품이 있습니다. 자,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 또는 누구를 위하여 조종은 울리나 이렇게 번역되기도 합니다. 어느 게 맞을까요? 네, 그것과 관련해서 조종, 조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며칠 전에 제가 현수교, 사장교 할 때 조교냐 적교냐 할 때 조자를 썼습니다만 오늘 조자에 대해서 좀 한 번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헤밍웨이입니다. 헤밍웨이 노벨 문학상도 받았죠. 작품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중에서 오늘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 누구를 위하여 조종은 울리나 어느 게 더 맞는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그 부분은 좀 뒤로 하고요. 우선에 보면 영어 제목은 이렇게 됩니다. For whom the bell tolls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게 이제 뭐냐, 종이냐 조종이냐 하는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벨이라니까 우리는 벨을 얘기할 때 초인종을 누른다든지 할 때 벨 이렇게 전기식으로 소리 나는 그런 걸 얘기하는데 어쨌든 영어에서는 이게 이제 종이다. 근데 종도 그냥 종이 있고 조종이 있다. 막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늘 일단 조종이란 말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조는 조상할 조, 조문한다 하는 그런 뜻이에요. 활군과 뚫을 권입니다. 여기에서는 옛날에는 사람들을 이렇게 사람이 죽었을 때 매장을 하기 전, 그 이전에는 초장, 풀에다가 풀숲에 그냥 이렇게 사람을 시체를 넣고 이게 살이 다 삭게 되면 뼈를 거두었다 이렇게 되죠. 그렇게 되면 사람을 들판에 이렇게 일단 묻기 전에 두게 되면 새들이 와서 이제 공격을 하겠죠. 그 새를 쫓기 위해서 사람들이 활을 가지고 갔다. 활을 가지고 가서 새가 시체를 뜯어먹으러 오면 그걸 잡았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옛날 글에 보면 여기는 사람이 어깨에 활을 메고 있는 모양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달리 생각하는 경우들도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일단 그 정도로 알아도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종은 이제 종이죠. 그래서 주로 이제 쇠로 만듭니다. 쇠북종이죠. 쇠로 만든 북이다. 쇠북종. 여기는 아이 동자가 들어갑니다. 자, 왜 이것이 붙어서 이렇게 되느냐 하는 것은 좀 복잡하고 예전에 또 제가 설명드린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넘어가겠습니다. 조종이다. 조상할 때, 조문할 때, 장례를 치를 때 치는 종이다. 글쎄요, 우리들 주위에는 이런 풍경이 별로 없습니다만 아마 서양에는 뭐 있는 모양입니다. 네, 그래서 조종이다. 우리는 누가 죽어서 예를 들어서 국장이다 하면 조포, 대포를 쏘고 총을 또 쏘고 조총을 쏘죠. 막 그런 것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조종이라는 게 있다. 그렇게 되겠죠. 자, 사전을 보니 죽은 사람을 애도하는 뜻으로 치는 종이다. 네. 이때 종소리를 어떻게 칠까요? 땡땡땡땡 칠까요? 아니면 땡땡 천천히 칠까요? 좀 천천히 치겠죠, 아무래도. 네.
자, 그리고 이제 이것이 좀 발전한 뜻으로 어떤 일의 종말을 알리는 징조를 비유했다. 이제 뭔가 끝이다, 끝났다. 뭐 일본 뜻과 비슷하죠. 그래서 어떤 것이 끝났을 때 그것을 비유했다. 제국주의 시대에 조종이 울렸다는 것은 이제 제국주의라는 것이 이제 끝이 났다. 이제 소멸에 들어간다. 막 그런 뜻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국어사전의 조종이 되겠습니다. 자, 조자에 대해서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이 조자는 발음이 두 가지로 납니다. 조상한다, 조문한다 할 때 조와 이를 적이다, 이르다는 것은 어디 도착한다는 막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사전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르다는 뜻으로는 잘 용례가 거의 없어요. 제가 쭉 찾아봤는데. 그런데 매단다는 뜻의 용례는 있습니다. 어쨌든 자, 이것이 기본적으로 좋은데, 그래서 이를 적과 관련된 예문은 거의 없습니다. 이 글자를 써서 조상한다, 조문한다 보면 많이 씁니다. 우리가 조의를 표한다, 근조, 네, 경조사, 조사, 조사는 이제 죽은 사람의 공적을 기리고 뭐 이렇게 하는 그런 문장을 얘기하는 겁니다. 조화를 보낸다, 조가를 부른다, 조기를 내건다. 그렇죠? 또 반기라고도 하죠. 우리가 국경일 중에 특히 이제 조기를 내거는 날들이 있습니다. 조기, 반기, 조문계, 이거 굉장히 많이 쓰이죠. 그때 이 조자를 쓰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것이 매단다는 뜻으로도 쓰이는 용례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지난번에 며칠 전에 제가 말씀드린 조교, 현수교, 사장교 같은 그런 것을 조교다, 매달아 놓은 다리다, 그렇게 되겠죠. 그런데 흔히들 이 글자를 써서 적교라고도 하는데 이것은 우리 사전에서는, 우리 용법에서는 틀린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매다는 다리를 할 때는 이 조교를 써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까지는 좋습니다. 이까지는 좋은데 문제는 이제 이 글자를 가지고도 조자를 쓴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나라에서는 이 조자가 앞에 본 이 조자의 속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정자고 이렇게 쓰는 것은 속자라는 것이죠. 정자와 속자는 물론 섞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 자체로 또 뜻이 이제 있겠죠. 있는데 사실 보면 별로 이렇게 우리가 쓰는 낱말에는 거의 없어요. 물론 몇 개 있습니다만 지금은 쓰이지 않고 이러한 경우에 근조라든지 할 때 이제 쓴다는 것이죠. 자, 이것이 이제 적으로 읽힐 때는 적교라고 읽는데 우리는 지금 쓰지 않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보면 근조라고 할 때 앞에서 조문이라고 할 때는 이걸 쓰라고 했는데 여기에도 조상할 조자가 뜻이 들어 있습니다. 사실은. 그리고 이를 적 앞에 조자와 똑같은데 실제로는 조상할 조자의 속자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근조라고 할 때 이 조자를 쓰는 게 좋겠느냐 안 좋겠느냐 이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실제로는 많이 씁니다. 그렇지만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거 쓰는 거는 별로 좋지 않다. 왜냐하면 이러한 어떤 곳에 왜 정자를 쓰지 속자를 쓰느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또 어떤 사람들은 보면 이 조자 자체가 별로 안 좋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입구를 얘기하죠. 입을 얘기하죠. 입을 얘기하고 여기는 수건입니다. 수건으로 입을 막아서 뭐 목을 메어서 죽는다든지 입을 틀어막아서 죽는다든지 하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니다. 좋은 의미가 아니므로 이렇게 건조는 쓰지 말자고 합니다. 근데 현실적으로는 쓰이고 있습니다. 물론 현실적으로는 이것이 더 많이 쓰입니다만 꽤 가끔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은 이것을 쓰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저도 듭니다. 각자가 알아서 할 일입니다만 어쨌든 이 글자는 이 조의 속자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제가 중국과 일본의 사례를 좀 봤습니다. 이 글자와 이 글자를 어떻게 쓰느냐라는 것을 보니 중국에서는 대개 이 조자를 씁니다. 이 조자. 이것은 조문하다 할 때도 이 글자를 쓰고 또 뭔가 매달았다 할 때도 이 글자를 쓰고 거의 이 글자 하나를 가지고 두 가지 뜻으로 다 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우리나라에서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기본적으로 이것은 조문하다는 뜻으로 많이 쓰이고 또는 조교라고 할 때 매단다는 뜻으로도 쓰이고 그리고 이것은 조의 속자로서 또 같이 쓰이고 막 적교라는 것은 또 틀린 말이고 이렇게 좀 혼동이 되어 있습니다만 중국은 대개 이 하나로 통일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본은 어떻냐 제가 보니까 이것과 이것이 상당히 엄격하게 구별이 돼서 쓰인다. 이것은 조문하다는 뜻으로 거의 쓰이고 이것은 매단다는 뜻으로 거의 쓰입니다. 두 개 혼용해서는 거의 쓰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합하면 중국은 이 글자로 대부분 쓰고 일본은 이것과 이것은 상당히 꽤 구분해서 쓴다. 그러면 우리나라는 조금 섞어서 헷갈리게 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앞에서 이제 조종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영어 시간은 아닙니다만 영어 해석이 조금 나옵니다. 자, for whom the bell tolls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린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벨이라는 것은 일단 찾아보면 영어, 영국이나 미국에서는 벨이다. 우리가 생각하는 벨 있지요. 초인종 누른다든지 할 때 종소리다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벨, 초인종 이런 소리도 다 벨 쓰는데 우리나라 사전에는 찾아보면 벨을 제가 찾아봤습니다. 국어사전에 찾아보면 전기를 이용하여 소리가 나도록 한 장치다. 띠 누르는 거죠. 그걸 주로 벨이라고 하고 종이라는 의미는 거의 없습니다. 우리나라 사전에는. 자, 일단 이것은 그렇지만 서양의 것이니까 영어에서는 일단 이것이 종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문제는 이제 이것이 문제예요. 뒤에 자, 명사 다음에 동사가 어떤 동사의 성격이냐는 것이죠. 톨이라는 게 지금 이 원제목에 있는 톨이라는 것인데 이것은 울린다, 친다, 종을 울린다, 종을 친다는 뜻인데 어떤 사전 보니까 천천히 일정한 사이를 두고 이렇게 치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막 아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좀 어느 정도 천천히 친다. 어쨌든 그리고 친다, 또 알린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실은 이것은 일반적인 종이라기보다 사람이 죽었을 때 장례를 위해서 치는 종이 그때 치는 게 톨이라는 단어를 쓴다. 그러므로 여기에서는 종이 아니라 조종이라고 써야 된다라는 것이죠. 근데 예전부터 우리는 헤밍웨이 작품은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라고 썼죠. 자, 그러면 종이 울린다라고 할 때는 일반적으로 링이라는 걸 쓴다는 거죠. 링은 뭐 전화한다, 뭐 전화 건다 이런 것도 있지만은 뭐 종이 울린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를 위하여 종이 울리나 할 때 종이라고 할 때는 이것이 톨이 아니고 링이 와야 사실은 종이 맞다. 톨이 오게 되면 조종이 맞다. 또 실제로 조종을 상정한 그런 작품의 안에서도 그렇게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때는 톨이 있기 때문에 이 벨은 단순한 종이 아닌 조종으로 하는 것이 맞다. 그래서 얼마 전에 몇 년 전인가요? 우리나라에서도 제목이 누구를 위하여 조종은 울리나라고 번역이 돼서 나오게 됐습니다. 겸사해서 제가 중국과 일본은 어떻게 번역했느냐를 찾아보니까 일반적으로 전지종성이다, 전쟁터의 종소리다 이렇게 좀 의역을 했죠. 내용을 보고. 그런데 또 상종 위수이명이라, 상종은 이제 조종이 되겠죠. 상을 당했을 때 치는 종이다. 그래서 아유, 확실히 상종입니다. 중이 아니고 상종. 위수, 수는 이제 누구 수예요. 누구를 위하여 울리느냐. 누구를 위하여 상종을 울리느냐. 그러니까 조종은 누구를 위하여 조종은 울리나와 똑같겠죠. 네. 일본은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타가다메니 뭐 가네와 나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말하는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와 똑같습니다. 조종은 아니고 여기서는 단순히 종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한자를 좀 알게 되면 이런 일본식의 이런 일본 글자를 모르더라도 수, 위, 종, 명 이것은 눈에 들어오죠. 그러면 뜻이 나옵니다. 사실은. 예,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 이렇게 뜻이 되죠. 한자를 알면 일본말 공부하기는 상당히 쉽습니다. 제가 경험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앞으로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얘기할 거냐? 헤밍웨이 작품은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냐, 조종은 울리나냐? 막 그거는 두 가지 다 있으니까 그 상황만 알고 있으면 되겠죠. 자, 그런데 이 제목은 원래 헤밍웨이 작품 제목은 어떤 사람의 시에서 따왔다. 존 단이라는 오래전에 뭐 영국의 어떤 글쎄요 신부님인가요? 어떤 그분이 쓴 시라고 할까요? 기도라고 할까요? 거기서 따온 것인데 그냥 시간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누구든 그 자체로서 온전한 섬은 아니다. 모든 인간은 대륙의 일부이며 대양의 일부이니 조그만 흙덩이가 바닷물에 씻겨가도 유럽은 그만큼 작아지고 모래가 그렇게 되어도 마찬가지이며 그대의 친구들이나 그대 자신의 영지가 그렇게 되어도 마찬가지다. 어느 사람의 죽음도 나를 감소시키나니 그 이유는 나는 인류 속에 포함되어 있는 존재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누구를 위하여 종이 울리는지 알기 위해 사람을 보내지 말지니 종은 바로 그대를 위하여 울리노라. 여기서 제목을 따왔다는 것이죠. 수고하셨습니다.